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갈륨 수출 통제 수혜주인 알에프 머트리얼즈 종목을 어, 얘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중국이 반도체와 다른 전자제품 등에 어, 이렇게 쓰이는 그 중요한 금속인 갈륨과 가르, 게르마늄에 대한 수출을 어, 제한한다라는 소식에 갈륨 관련주인 알에프 머트리얼즈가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중국은 갈륨과 게르마늄 생산 공급을 독점을 하고 있어서 또 광물을 무기화하는 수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갈륨은 산업 전반에 두루 쓰이는 소재로서 어, 그 전송 속도와 효율을 높이기 위한 화합물 반도체로서 어, 티비, 뭐 휴대전화, 충전기, 그리고 태양광 패널, 뭐 레이더, 어, 뭐 전기차에 주로 사용되는 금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에프 머트리얼즈가 어, 반도체 부품인 질화칼륨 음, 전력 소자의 국산화에 성공을 어, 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오늘 어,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어제 갭상승을 하면서 주가가 올랐는데, 올랐는데 어제 이십팔 퍼센트까지 어, 상승을 했던 어, 알에프 머트리얼즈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어, 보시면은 이제 전고점인, 어, 자리까지 올라갔죠. 어, 전고점인 자리까지, 어, 여기 전고점인 자리까지 올라갔다가 매물대에 걸리면서 윗꼬리를 달고 팔 퍼센트대에 어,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이제 수급은 크게 들어오지는 않았고 수급 들어오면서 뽑아 올렸다가 윗꼬리를 달았고 오늘 대량거래 들어오면서, 어, 오늘 한 번 더, 어, 추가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장중 십오 퍼센트까지, 어, 상승을 했고 오늘 십삼 점 육 퍼센트대에, 어, 마감이 되면서 오늘 대량 거래가 들어왔던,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알에프 머트리얼즈가 갈륨, 어, 수혜주로서 오늘, 어, 이틀, 어, 연속, 어, 상승을 보였던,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중국이 지금 또 광물을, 어, 무기화하는, 어, 이런 또, 어, 내용으로 해서, 어, 현재 갈륨 수혜주인 알에프 머트리얼즈 외에도 오늘 희토류, 어, 관련주들도, 어, 어제 이어서 오늘, 어, 계속 또 상승을 했고, 어, 그 외에 또 오늘 광물 관련주들도 오늘, 어, 또 많이 또 올랐던 종목들이 있죠. 그래서 어, 현재 그 광물 관련주로서는 뭐 아연, 흑연, 어, 이런 또, 어, 종목들도 오늘 꽤 올랐는데, 어, 갈륨 수혜주로서는 알에프 머트리얼즈가 오늘, 어, 이틀 어, 연속, 어, 또 움직임이 나왔던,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갑자기 또 중국이, 어, 또 이런 이제 광물을 무기화하면서 관련주들, 어, 또 이렇게 급등을 했고 알에프 머트리얼즈를 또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또 이제 이런 이제 새롭게, 어, 이런 또 광물, 어, 또 통제 내용으로 해서 갈륨이 또 이렇게 부각이 되니까 관련주들 아마 또 여러분들이 금방, 어, 찾고 또 들어가기도 힘드실 겁니다. 이럴 때 또 전문가의 도움이 또 필요하죠. 그래서, 어, 저희 방에서 새롭게 요즘, 어, 운영을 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라이브방과 문자방이 운영이 되고 있었고 새롭게 카톡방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카톡방은, 어, 라이브방, 문자방보다는 조금 더 회전율을 좀 빠르게, 어, 해드리기 위한 방으로서 어, 처음 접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직장인 분들, 또 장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아침 시간에 좀 바쁘신 또 주부님들, 또 나이가 드신, 어, 회원분들, 회원분들도 따라오시기 쉽게끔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으로도 매수매도 사인이 나가고요. 어, 문자로도 한 번 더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어, 쉽게 따라오시기, 어, 쉽게 되어 있는, 어, 방입니다. 그래서, 어, 일주일에 두세 종목, 어, 이렇게 종목이 추천이 나가고요. 어, 많은 종목이 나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두세 종목 추천이 나가고, 어, 손절 없이, 어, 조금, 어, 긴 단기 빠른 스윙 형태로 해서, 어, 회전율을, 어, 높이고 있는, 어, 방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가입 문의, 어, 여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일오사사에 팔사구육 이렇게, 어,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또 이렇게 상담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어, 또 혼자서 하시는 분들은, 어, 빨리빨리 들어오셔서, 어, 또 좋은 종목 받고 같이 또 빠른 회전 돌리는, 어, 수익 또 함께, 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음, 이렇게 오 분 동영상도 올리고 있지만은, 어, 저녁에 아홉 시에, 어, 유튜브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무쏘TV 김실장이라고 치시면은 아홉 시에 무료, 어, 방송을, 어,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날 그날, 어, 급등 테마, 어, 이슈 테마 위주로 해서 브리핑을 하고 있으니까, 어, 종목들 굉장히 궁금하시고, 어, 또, 또 관심 종목에 또 필요한 종목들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방송 참여하시면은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현재, 어, 게-, 계속해서 꾸준히, 어, 방송 들어오시는 분들은 현재 종목 부자가 되어 있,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서 제가 최대한 종목을 많이 얘기를 드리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네, 어, 오늘 여기까지 무쏘TV 김실장이었습니다.